안녕하세요. 최만식TV 만식이냐 경기도의회 문화체육관광위원장 최만식입니다. 다산 정약용 선생의 개혁정신과 인간사랑의 정신, 실사구시 철학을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지금의 오늘을 보다 밝고 깨끗한 세상을 만드는데 함께 하고자 다산 정약용 선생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부족하더라도 많은 시청 바랍니다. 첫 번째 순서로 낮은 벼슬에도 최선을 다하던 다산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천칠백구십오 년은 정조의 제이 십구 년째의 해였습니다. 그때 다산은 임금의 신임을 크게 받아 한창 벼슬길이 열리던 때였습니다. 그해 정월 사간의 벼슬에서 정삼품 당상관에 올라 동부승지에 제수되었다가 며칠 뒤 병조 참의로 옮겨 임금을 호송하여 화성의 행차에 참여했습니다. 다산은 임금의 최측근에서 온갖 총애를 독차지하고 있었던 때였습니다. 그런데 기쁨도 한때 세상에는 큰 난리가 났습니다. 그해 삼월 이십일 다산은 우부승지로 옮겨 임금과 함께 국사를 제대로 처리하려던 참이었는데 중국인 주문모라는 신부가 우리나라에 몰래 들어와 북한산에 숨어 지냈다는 소식이 알려져 세상이 요란해졌습니다. 다산은 아무런 관련이 없었으나 반대자들은 정약용이 주문모 입국에 관여되었다면서 온갖 악담과 비방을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런 유언비어와 가짜뉴스에 임금도 괴로워하다가 삼품의 벼슬이던 다산을 칠품의 금정도찰방으로 좌천시키고 말았습니다. 그해 칠월 이십육일 발령을 받은 다산은 충청도 청양현에 있던 금정도찰방으로 부임합니다. 귀양살이 같은 좌천의 벼슬, 죄 없이 당하는 억울함을 안고서 다산은 이런 직책도 최선을 다해 수행해야 한다는 목표를 세우고 힘들고 괴로운 직책을 수행하는데 훌륭한 지혜를 발휘했습니다. 미간말직의 벼슬이지만 여기에도 즐거움이 있다면서 삼락을 이야기합니다. 역마를 관리하는 직책이 찰방이라는 벼슬이어서 밖으로 나가려면 언제나 빠른 말을 탈 수 있는 즐거움.
금정도찰방 예하에는 작은 소속역이 몇 군데 있는데 그런 곳에 산수를 구경 갈 때에는 소격에 많은 음식이 준비되어 있어 충족하게 먹을 수 있는 즐거움이 있다고 했습니다. 마지막은 큰 목민관들과는 다르게 조그만 지역이어서 쌀이나 소금을 처리하는 일이나 소송사건을 처리하기가 간편해서 즐거움을 누릴 수 있다고 했습니다. 때문에 좌천의 불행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세 가지의 괴로움이 있다고 말을 했는데, 말들이 병들어 건강한 상태가 아니면 찰방의 죄가 되고, 역부들의 노역이 고르지 않아 원망이 있다면 찰방의 죄이고, 역을 이용하는 공직자들이 법을 어기고 제멋대로 행동하여 말과 사람을 고달프게 할 때 그들의 잘못을 바로잡지 않으면 찰방의 죄이니 이 세 가지가 괴로운 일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다산의 지혜가 나옵니다. 세 가지의 즐거움을 제대로 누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지켜야 할 세 가지의 괴로운 일을 철저히 이행하여 죄에 걸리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즐거움에 빠져 판단력 없이 반드시 이행해야 할 찰방의 임무를 수행하지 못한다면 누릴 수 있는 즐거움을 만끽할 수 없다는 다산의 생각이 건전해 보입니다. 괴로움에서 즐거움이 나오고 즐거움에서 괴로움이 나올 수밖에 딴 도리가 없는 인간사. 귀찮고 괴롭고 힘든 일을 제약에 들지 않도록 철저히 수행할 때에만 즐거움이 누릴 수 있다는 다산의 지혜에 우리도 마음을 기울여야 할 것 같습니다. 공직 의무를 철저히 수행했기에 금정도찰방이 끝난 뒤 다산은 많은 칭찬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